자, 오늘서부터는 단원별 문제풀이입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들을 단원별로 문제를 풀면서 기본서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단원별 문제풀이의 주요 목적은, 어, 주목적은 문제풀이 자체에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문제를 풀면서 문제의 패턴, 또 유형, 또 문제를 푸는 요령, 뭐 이런 것들을 익히는 것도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사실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문제풀이를 빙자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기본 이론들을 보다 확실하게 내 것으로 정리한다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기본 이론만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 어떤 식으로 문제를 변형시키더라도 우리가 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 이론을 다지고 그리고 문제를 푸는 요령, 이거 공부하는 게 그 목적입니다. 어, 문제를 제가 다 풀지는 않습니다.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어, 홀수 문제를 중심으로 풀 겁니다. 어, 저는 홀, 여러분은 짝. 예, 예, 다만 이제 짝 중에서 어, 이건 좀 풀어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문제나 또는 어, 이 같이 확인해 봤으면 좋겠다는 지문이 있으면 그거는 짚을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제가 홀, 여러분이 짝입니다. 혼자서 문제를 푸실 때, 자, 우리 어, 오후에 하는 동형 모의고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풀이 할 때 항상 염두에 두실 건 뭐예요? 문제풀이 할 때 우리 시험은 항상 시험의 성격 객관식입니다. 그렇죠? 다섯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시험입니다. 또 뭐예요? 과락을 면하고 평균 육십 점 이상이면 붙습니다. 항상 문제풀이 하실 때 이 시험의 성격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렇죠? 백 점 맞아야 붙는 시험 아니죠. 꼭 수능처럼 일 등급 나와야만 하는 거 아니죠. 과락을 면하고 평균 육십 점 이상이면 붙는 시험이에요. 따라서 백 점 맞아야 된다. 적당히 맞으면 된다. 적당히 맞으면 돼요. 틀릴 문제는 틀려주시면 돼요. 예? 필요한 문제만 맞으시면 된다 그 말입니다. 어, 아득바득 다 맞으려고 하지 마세요. 틀릴 건 그냥 틀리셔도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과락을 면하고 평균 육십 점 이상이면 돼요. 문제 점수보다는요, 시험에 음, 그날 컨디션 유지, 시험의 균형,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뭐를 잘해야 된다? 세모.
세모를 잘 치시면 시험에 붙습니다. 그쵸? 자, 먼저 우리 시험은요, 객관식입니다. 다섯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시험이라고 그랬죠? 하나 고르는 거예요. 풀다 보면 답이 없을, 없는 것처럼 보이는 문제도 있습니다. 또는 답이 두 개 또는 세 개처럼 보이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두 개, 세 개 마킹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를 고르셔야 됩니다. 어떻게? 가장. 이것도 틀려 보이고 저것도 틀려 보인다. 가장 틀린 걸 고르는 시험입니다. 이것도 맞아 보이고 저것도 맞아 보인다. 가장 옳은 걸 고르는 시험입니다. 자, 이때 판단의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 것은 뭐냐? 출제자의 출제 의도입니다. 사실은 문제를 풀다 보면 어떤 출제자들은 문장을 세련되게 우아하게 맛깔나게 꾸며서 문제를 내는 분도 있지만 어떤 출제자들은 표현이 거칠고 어? 좀 버버벅거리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표현 하나하나가 더 중요한 게 아니가 아니고 출제자가 과연 무엇을 의도하고 그런 문장을 썼는가, 이런 걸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헷갈렸을 때는 항상 법적 근거가 확실하고 분명한 것을 판단의 최우선으로 삼으셔야 돼요. 해석에 따라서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고 요렇게 보면 요렇게 해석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석될 수도 있는 거 말고, 이건 누가 와서 물어봐도 법적 근거가 분명하기 때문에 확신할 수 있는 것, 이거를 항상 판단의 최우선으로 삼으셔야 됩니다. 문제를 풉니다. 뭐야? 일 번 문제. 근데 일 번 문제 뭐야? 처음 보는 문제요. 답이 안 보이는 문제입니다. 너무 길어요. 복잡한 계산 문제입니다. 그러시면은요, 그냥 세모 치고 넘어가세요. 예? 그리고 다 다른 문제 다 풀고 시간 날 때 세모 쳤던 문제 푸시면 돼요. 어차피 어려운 문제라면 시간 끌고 틀리느니 그냥 틀리는 게 훨 낫다 그 말입니다. 예? 다른 문제 다 풀고 나서 시간이 나면 다시 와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 아까는 그렇게 보이지 않았던 게 다시 와서 보면 보일 때가 있거든요. 또 다른 문제를 풀면서 이 문제와 관련된